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생물 공부를 할 김성애입니다. 어, 여러분과 오늘 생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어, 과학은 크게 네 가지의 분류를 해요. 에너지에 관해서 얘기하는 물리, 입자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화학, 그리고 지구와 우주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지구과학, 그리고 살아 숨쉬는 것들, 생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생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떠한 기준으로 살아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되게 많이 궁금해했고 기준을 많이 세웠어요. 그래서 연구를 하기를 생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미 아는데요. 그 세포라고 얘기하는 거를 얘기할 때까지 그 과정들이 되게 길었고요. 오늘은 그 생물학이 발전해온 과정과 그리고 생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떠한 기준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생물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인 세포에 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생명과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요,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뭐 밝혀졌는가, 공부되었는가인데, 지금 가장 기본적으로 옛날 사람들이 할 수 있었던 것, 정말 과거에 정말 옛날 사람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관찰하는 거였어요. 관찰하는 거, 그 이상으로 이제 들어가서 더 작은 것들까지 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을 했던 것들이 이제 분류학. 기준을 세우기 시작했죠. 동물이냐, 식물이냐. 그거보다 더 작은 것들까지는 잘 볼 수 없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해부학. 어, 그럼 식물은 어떤 것들이 있고 동물은 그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해부학, 그리고 형태학. 음, 봤을 때 얘가 과연 그러한 특징들, 뭐 다리가 몇 개이고요, 그 다음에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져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뱀처럼 다리가 없는 것들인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포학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있는데, 이 세포학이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은 조금 더 발달해야지만 나올 수 있었던 학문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생태학이라고 얘기해서 어디에 살아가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것들이 나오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 어, 그러면은 뭐, 뭐 뼈로 되어 있고요, 근육으로 되어 있고요, 심장, 신장 이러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이 과연 어떻게 기능을 하는가? 뭐 어떻게 무엇이 이동을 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는 게 생리학.
그 다음에 수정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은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뭔가 만들어지죠. 개체가 될 때까지 공부하는 거 발생학. 그리고 이제 요즘 얘기하는 거죠. 유전학. 이거는 유전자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밝혀질 때, 디엔에이라고 하는 것들이 밝혀질 때까지 이제 그 이후로 밝혀진 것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합쳐져서 생화학, 그리고 분자생물학, 유전 발생학이 있죠. 그럼 몸 안에 물질들이 뭐 밥을 먹었어요. 그게 들어가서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분해가 되고, 그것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세포 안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담느냐, 얼마나 담느냐라고 얘기하는 것들에 대한 학문이 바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탐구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맨 처음에 옛날에는 정말 많은 일들을 했던 철학자들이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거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철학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과학자이기도 했어요. 이 사람은 여러 가지 관찰을 통해서 생물을 발달을 시켰어요. 근데 할 수 있는 건 관찰밖에 없었다는 거. 근데 그 다음에 갈레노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갈레노스는 정말 다양한 학파로부터 다양한 공부를 해서 되게 열린 그러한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의사로서 성공을 해서 로마까지 가게 되었다고 해요. 로마에 가서 이 사람이 공부를 하는데, 자, 어, 그 당시에는 사람을 가지고 해부를 할 수 있는 것은 법적으로 안 되었기 때문에 유인원을 가지고 해부를 함으로 인해서 근육과 뼈를 분리해냈고 여러 가지 기관들에 대해서 보았다고 해요. 되게 의학적으로 많은 발전을 가지고 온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어, 우리 간에서부터 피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건 가장 단점이긴 한데 이 사람 정말 많은 발전을 가져왔다는 거로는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비라는 사람이 나왔는데요. 하비라는 사람은요, 갈레노스의 되게 큰 추종자였다고 해요. 그래서 갈레노스의 이론을 어, 더 많이 확립시키기 위해서 연구를 하다가 갈레노스에 반하는 것을 도리어 밝혀내는 결과를 냈다고 합니다. 어, 하비가 동물을 이제 해부를 해서 보았더니 동물에서 흐르고 있는 시-, 그 혈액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발견을 하고, 아, 혈액이 그냥 계속해서 만들어지기에는 너무나 많은 양이기 때문에 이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돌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혈액순환에 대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로버트 훅은요, 현미경을 만들어냈죠. 현미경을 가지고 코르크 마개를 봤어요. 근데 코르크라고 얘기하는 것은 살아있는 나무가 아니라 말린 나무, 즉 죽은 상태인 거죠. 죽은 상태에서 보았을 때는 어, 안에 있는 것들, 우리가 생각하는 핵이라든지 뭐 미토콘드리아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사라지고 없는 상태였어요. 식물세포가 가지고 있는 단단한 벽, 세포 벽만을 관찰을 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다윈은 배를 타고 가다가 자, 어느 한 섬, 섬들이 쫙 있는 그곳에 도착을 하죠. 그곳에 가서 봤더니 어, 생전 처음 보는 그러한 새를 보았어요. 그랬는데 그 새를 관찰하면 관찰할수록 아, 예전에 본토에서 내가 봤던 그 새구나 라는 것을 알아내고, 그러면 얘가 왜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종의 기원이라고 하는 책을 내게 되죠. 그때부터 음, 크게 얘기하지 못했던 진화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대두가 되었습니다. 자, 멘델은요, 수도사였죠. 수도사로서 농사를 지었는데, 자, 완두콩을 재배하는 과정 중에 규칙을 발견을 하죠. 그래서 재배를 하고 그 수를 관찰을 함으로 인해서, 음, 유전 법칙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파스퇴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요, 그 이전에는 어, 생물이라고 얘기하는 게 그냥 저절로 생겨난다라고 얘기하는 자연 발생설이라고 하는 게 되게 큰 주를 이루었는데요. 파스테르는 그게 그냥 자연적으로 생기는 게 생명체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실험을 하게 되죠. 멸균을 하고, 음, 열어놓은 거, 그 다음에 닫아놓은 것. 그래서 실험을 함으로 인해서 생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어, 뭔가가 있어야지만 시작될 수 있어. 외부로부터 들어온 것이 그게 거기서 싹을 틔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을 증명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왓슨과 크릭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디엔에이에 대해서 음, 디엔에이 나선 구조에 대해서 밝혀냈죠. 그래서 이제 보통 생물체 대학 교재 같은 거 딱 펼치게 되면 디엔에이 그 구조를 쫙 가지고 그 옆에 되게 자랑스럽게 사진을 찍은 것들이 항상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자, 유전 암호에 대해서 해독을 하고 코엔이나 보이어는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하게 돼요. 유전자 재조합이라고 얘기하는 건 다른 곳에서 있는 유전자를 떼어내서 다른 생물체, 다른 세포에다가 삽입을 하게 되는 걸 얘기하죠. 그 다음에 어, 되게 한참 음, 발-, 되게 많은 그런 나라들에서 한꺼번에 시작했던 게 있었어요. 그게 이제 제놈 프로젝트라고 해서 유전자를 분석을 하게 되는 건데요. 지금은 그런 유전자 분석, 유전체 분석이 다 되어 있다고는 해요. 근데 이제 전체적인 그러한 커다란 맥락은 가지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는 지금부터 이제 현대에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분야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과학의 현상 혹은 생물의 현상들, 생명탐구 과정은 과연, 어, 어떠한 과정 등을 통해서 연구가 되는가. 근데 자, 아까 얘기했듯이 맨 처음에 뭐부터 시작을 했어야 되냐? 관찰부터 시작을 했어야 돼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도 관찰부터 시작을 했죠. 관찰을 하는데 그러면 그 관찰을 가지고 진행되는 탐구 방법, 우리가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귀납적 탐구 방법이라 그래요. 자, 귀납적 탐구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게 이제 들어가느냐? 얘 같은 경우는요, 가설 설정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게 커다란 특징이에요. 무엇을 연구할지 주제를 설정을 하고 관찰을 하죠. 그래서 얘한테 중요한 키워드는 관찰이 되는 거죠. 자, 뭔가를 어, 이럴 거야 라고 예상을 하고 증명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왜 그렇지? 라고 얘기하는 관찰 주제를 설정을 해요. 어, 왜라고 하는 의문점이 든 다음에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나는 탐구를 해볼 거야. 뭐 지금 음, 여기 보면 다윈의 진화론이라든지 뭐 베게너의 대륙이동설이라든지, 자, 진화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실험적으로 증명을 하지는 못하죠. 그거는 너무나 많은 시간과 그 다음에 가능성들 뭐 이러한 것들이 되기 때문에 관찰을 해요. 생명체들이 과연 어떠한 차이점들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비슷한 점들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대륙이동설 어떻게 되어 있어요? 베게너는 얘기를 했어요. 서로 떨어진 대륙 간에는요, 뭐 해안선이 일치한다든지 빙하에 긁힌 흔적이 연속이 된다든지 이러한 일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것을 실험을 할 수는 없었어요.